istj,
제가 전혀 몰랐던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이해가 잘 안 되긴 하죠.
intj,
예, 뭔가 되게 모호하게, 그러니까 느낌적인 느낌 같이 말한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니까 모호하게 얘기하면 이해가 좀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말해준다면 전혀 몰랐던 분야일지라도 좀 이해를 어느 정도는 할 수 있겠는데,
isfj,
아, 저 그거 이해 안 돼요. 아니 왜 갑자기 뜬금없이 이상한 소리 하거나 막 춤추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예, 사실 근데 제 전남친이 그랬는데, 아니 뭐 그 학교 등록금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무슨 팬더가 유칼립투스 잎을 먹는 모습을 막 따라하면서 이게 뭘 따라하는 건지 맞춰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<laughs> 이게 막 이상하잖아요. 그래서 혹시 얘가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나, 이해가 안 될 때요.
infj,
사실 되게 이해 안 되는 게 많긴 한데 <laughs> 요즘은 사실 제 자신이 이해가 좀 안 될 때가 많은
estj,
그런 사람이 있어요. 말만 하고 행동으로 전혀 옮기지 않는 그런 사람? 저는 그런 사람 이해가 안 돼요. 아니, 물론 뭐 작심삼일 뭐 이런 거 말고 진짜 무슨 말로는 뭐가 되고 싶다, 뭐 하고 싶다, 뭐 사고 싶다 해놓고선 계속 행동으로 옮기질 않는 거죠. 그럴 거면은 말을 하질 말든가.
entj,
사실 뭐 이해가 안 되는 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몰랐던 거더라도 공부하려고 노력하고 이해하려고 할 수는 있죠. 원리를 알면 이해가 되니까. 근데 사실 이 질문의 취지에 따르면 동의를 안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해는 돼. 근데 동의하지 못하는 거죠. 그 생각과 그 가치관과 그 신념에 내가 동의를 안 하는 거죠. 사실은. 이해는 뭐 되지 않을까요? 어느 정도?
isfp,
뭐 사실 이해가 안 되는 거는 많은데, 그러니까 뭐 어떤 걸 생각하시고 물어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그러니까 근데 그런 건 있죠. 시간이 지나고 나서 왜 그랬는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뒤늦게 탁 이해가 된다든지 뭐 그런 경우는 좀 많은 것 같아요.
infp,
이해가 안 되는 거는 저는 좀 많아요.
근데 제가 이해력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, 아, 맞다. 저 그거 이해 안 돼요. 카페에 가면은 카페에서 커피 마실 때는 일회용품 안 쓴다 그래서 머그컵 같은 거 주잖아요. 예, 머그컵으로 드릴까요? 물어봤을 때 뭐 보통 사람이면 그냥 네 이러는데 굳이 플라스틱 그 컵으로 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를 딱 이렇게 봤더니 그냥 테이블에 앉아 마시더라고요. 계속 뭐 혹시 나가나 봤는데 안 나가더라고요. 그거 이해 좀 안 돼요.
ESTP,
이해 안 되는 거는 많지. 막 되게 복잡한 가설이나 막 이론 뭐 이런 거 그런 거 있잖아. 막 법률 용어나 막 이런 건 되게 이해가 잘 안 되지. 옛날에 그 있잖아. 그 논술 공부할 때 그런 건 이해가 잘 안 돼. 근데 웬만한 거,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다 되지. 아, 근데 그런 건 이해가 안 돼. 그 개소리를 그럴듯하게 해놓고서는 그 진짜 이게 정말 대단한 것 마냥 말하는 우리 상무님 같은 인간은 내가 이해가 안 돼.
ENTP,
내가 다른 사람들을 이해 못하는 것도 있지만 사람들이 나를 이해 못할 때도 많지. 나는 그래도 웬만하면 이제 이해하려고 하거든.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이해를 좀 하는 편이야. 이해를 잘 하려고 하니까. 의지가 있으니까. 근데 그 반대가 문제야. 애초에 나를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. 예를 들어 우리 엄마 같이. 근데 뭐 너는 나한테 뭐 이해 안 되는 거 있냐, 근데? 뭐 내 행동이나 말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거 있어?
ESFJ,
나는 일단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사람. 이거 일단 진짜 첫 번째 일단 진짜 이해 안 되고, 그리고 약간 그런 막 스토커 이런 거는 난 진짜 이해가 안 돼. 스토킹 이런 건 뭐 자기가 얻는 게 없잖아. 근데 그리고 하면 안 되는 것도 알고, 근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돼.
ENFJ,
이해가 안 되는 거 진짜 많지. 뉴스 봐봐. 뉴스만 봐도 이해 안 되는 게 진짜 왜 그러는 걸까? 사람이 막 강력범죄 막 이런 것도 그렇고, 난 특히 정치인들. 겉으로는 막 국민 위하는 척하고, 어? 실제로는 탈세하고 위법하고 이런 것도 진짜 나 좀 이해가 안 되고, 아, 나는 왜 굳이 사람들한테 그렇게 피해를 주고 살고, 그러니까 내 자신이 혐오스럽지 않을까? 내가 겉으로는 막 그렇게 거짓말을 해놓고 속으로는 딴짓거리 한다는 것 자체가 자기 자신이 혐오스럽지 않다. 근데 그거는 아무렇지 않을 정도의 윤리의식인데, 그런 사람 나 진짜 이해가 안 가고, 왜 그럴까 진짜.
ISTP.
이해 안 되는 거야 되게 많지. 나랑 생각이 다른 사람하고는 이해가 잘 안 되지. 뭐 예를 들어 뭐 거짓말 안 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가 이해가 안 되겠지. 뭐 너무 많지 않아? 나랑 다르면 보통 이해가 잘 안 되거나 뭐 세상의 어떤 그런 뭐 일반적인 기준이랑 상식적인 거랑 너무 달라도 이해가 안 되겠지. 근데 뭐 나는 솔직히 굳이 이해하고 싶지도 않아서 신경 안 써? 나랑 연관된 거 아니면?
INTP,
그러니까 이해가 공감 이런 거랑은 좀 다른 거잖아. 어. 그러면 이해 안 되는 건 일단 뭐 많긴 한데 엄청 많지. 엄청 많다야. 엄청 많고 나는 막 연애 이런 것도 진짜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너무 많아. 아, 뭐 적절한 예시가 떠오르진 않네. 그러니까 뭐 설명이라도 구체적이고 딱 이렇게 이해가 되기 좋게끔 딱딱딱 이렇게 해주면 이해가 되는데 아, 연인 관계나 이런 데서는 그게 진심인 건지 아닌 건지 막 헷갈릴 때도 많고 나 좀 아무튼 이해 안 되는 거 되게 많아.
ESFP,
이해 안 되는 사람? 이해 안 되는 거? 뭐, 어떤 이해? 그냥, 아, 뭐 그냥 살면서 막 이렇게 뭐 이해가 안 된다. 나, 야, 넌 진짜 그 행동 이해가 안 된다. 뭐 약간 이런 거 말하는 거야? 그런 거면 일단 나는, 일단 오늘 네가 입은 그 티셔츠 무늬부터 이해가 잘 안 되거든? <laughs> 네, 도대체 그거 왜 입은 거야? 아니, 아니, 잠깐만. 그러니까 이거 목 늘어났고 나고 여기 흰색 그 누래진 거 그거 지금 그거 왜 입는 건지 일단 아니 말을 해보라고 지금.
ENFP.
몰라. 나한테 이제 그런 거 물어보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 아니 나부터 이해가 안 되는데 뭘 이해가 안 되는 걸 생각하고 있어. 나부터 답답하단 말이야.